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초코풍주.
저는 토이입니다.
아, 저는 밤하늘이에요.
저희가 오늘은 세 개의 슬라임을 갖고 한번 투표를 해볼 건데요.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1, 2, 3번을 골라볼 건데요. 그것 중에서 제일 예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 세 번 중에서 한 개를 투표해주세요.
댓글로 해주세요.
자, 그러면 이거는 1번, 이거는 1번입니다. 죄송합니다.
연보라색 액괴인데요. 이게 약간 묽은 슬라임이에요. 제가 퐁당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못 만들어가지고.
바풍도 되게 잘 두고요.
짜잔.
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처음이라서 이렇게 말을 잘 못하지만 나중에 더 잘 해볼게요, 한번.
제가 구독자가 5명인데 끝에 제가 댓글로 써달라는 걸 한 번 더 말할 거예요. 그래서 못 들으신 분들은 끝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.
자, 1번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말할 게 있다면 구독자가 저희가 5명밖에 없어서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옆에
안녕하세요. 저는 밤하늘이에요.
밤하늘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도 할 예정이니까 만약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진짜 많이 눌러주세요.
할 예정이니까
밤하늘 채널로 오세요. 밤하늘 그 유튜버에 찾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할 겁니다. 곧.
자, 이상 1번이었습니다. 이제 2번 보여드릴게요.
2번은 제 친구가 만드는 슬라임인데요. 이게 진짜 느낌이 완전 좋아요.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슬라임이에요. 친구가 만들었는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.
이게 제가 이거를 일단 클리어 슬라임 만든 다음에 여기에 반짝이랑 다른 파츠들을 넣는데 처음 사실 되게 많이 댕댕해가지고 제가 진짜 실패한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 시켜보다 보니까 되게 좋아졌어요. 자, 이건 일단 2번이에요. 핑크핑크 막 벚꽃이나 그런 데 잘 어울리고요. 막 봄에 핑크핑크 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해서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친구 생일 선물로 슬라임 같은 거 사거나 아니면 만들어서 주시면 친구가 만약에 슬라임을 좋아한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맞아, 그거.
자, 이상 2번이었습니다. 2번.
이건
자, 그 다음에 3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3번은 이겁니다.
조금 적어졌어요. 제가 만든 액괴인데 사실 이게 좀 망한 액괴였는데 느낌이 좋아졌더라고요. 업그레이드 시키다 보니.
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원래 3개까지만 하려고 했는데, 지금 5개까지 되려고 하네요. 일단 5개를 마치겠습니다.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. 5개를 마칠게요.
그리고 흔들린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좀 어설퍼요. 그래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완전 탱탱해요. 얘가 탱탱하면서 묽은 느낌?
이거는 오렌지깔. 이 냄새가 복숭아 냄새 나요. 왜냐면,
복숭아 핸드크림을 넣었기 때문에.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 복숭아 핸드크림 넣어봤어요. 냄새도 좋게.
댕댕이. 좋아요. 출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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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. 이상 이게 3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겁니다. 그 다음 거는 얘 하얀색입니다. 이거 보고 되게 재료가 뭐뭐 들어갔다 뭐뭐 들어갔다 맞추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맞췄는데도 잘 맞추시더라고요. 되게 틀리지도 않고. 이게 바풍이 안 돼요, 잘.
약간 시끄러운 소리가 났을 텐데 죄송해요. 제가 치우는 게 있어가지고 치워야 돼가지고 지금 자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물건들이 다 보여요. 그래가지고 치우는 중이라 소리가 조금 날 텐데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지금부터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.
확대샷.
자, 이제 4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5번 보여드릴게요.
4번. 마지막 5번이 아닙니다. 5번.
자, 5번입니다. 5번은 일단 꺼내볼게요.
파크.
이게 조금 망한 액인데요.
<laughs>
핸드크림 넣어가지고 조금 더 살리게 되었습니다. 바풍은 그다지 잘 안 돼요. 근데 조금 예전 조금 중독성, 얘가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게 됐어요.
옆에 손 밤하늘이에요.
밤하늘.
밤하늘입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랑.
친구분이 되게 액괴 잘 만져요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못 만져요. 진짜 그리고 되게 끌리는 것 같아요.
얘가
냄새도 복숭아향에서 확 풍기거든요. 그 아까 오렌지 이거 있잖아요. 이거는 그래도 냄새가 그래 살짝 잘 안 났는데 이거는 되게 확 풍기니까 되게 냄새도 좋고 끌리는 게 되게 좋아요.
이 핸드크림 넣었어요. 이 핸드크림. 짜잔. 이게
진짜 이 색깔도 이게 딱 복숭아 색깔이어서.
근데 여기 화면에서는 조금 진하게 나오는데 어때 보면은 진짜 연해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쉽니다. 화면에서는 그렇게 예쁘게 안 보이는데
자, 마지막 5번이었습니다. 자, 그럼 빠이빠이.
꼬방.
그럼 제가 알려준 대로 다섯 번 중에 딱 한 가지만 선택해서 댓글로 한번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
아, 너희 진짜.